지난 주중에 사 일 동안 우리 평신도 신앙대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주관하신 승지부 또 부장님과 임원들, 또 봉사와 헌신을 기쁨으로 감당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받은 은혜, 받은 말씀 붙잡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오월 셋째 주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기쁨으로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그 특별하신 은혜와 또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이제 복음 전하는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이제 충성되이 감당을 합니다. 수리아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따로 세움을 받아서 이제 선교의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은 주로 소아시아 지역, 튀르키예 이 지역이죠. 거기가 이제 주 전도 사역지였는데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이제 곳곳에서 나타나고 첫 출발했던 그 수리아 안디옥으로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데 이방인들에게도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다, 이런 보고를 하게 됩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유대인들만의 복음이고 유대인들만의 구원이라고 생각했던 시대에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이방인들에게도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음을 보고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성령께서 바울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마게도냐의 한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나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마게도냐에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신 줄 믿고 이제 아시아에서 마게도냐, 유럽으로 이제 건너갑니다.
이 마게도냐의 첫 성읍 빌립보, 사도 바울은 여기서 수일 동안 지내게 됩니다. 이게 수일 동안 지내면서 안식일이 되어서 이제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해서 이제 밖으로 이제 나아가서 생각을 하며 이제 기도할 곳을 찾는데, 찾으러 이제 나아갔는데 문 밖에 강가에 이르게 됩니다. 거기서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 앉아, 거기서 앉아 모여있는 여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마 이 여인들이 그 문 밖 강가에 모여있는 것은 빨래를 하러 나온 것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 여인들 가운데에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주님이 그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그와 그 온 집이 다 세례를 받게 됩니다. 루디아는 사도 바울과 일행을 집으로 초대하고 유하라고 강권하고, 그래서 루디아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고넬료 가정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지지난주에 말씀드린 가정, 여러분들의 가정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가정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에 드린 말씀입니다. 오늘 오후에 소구를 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루디아 가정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오늘 드릴 말씀입니다. 아, 이런 가정처럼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오늘 삼 주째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 가정이 바로 루디아 가정입니다. 자, 이 루디아 가정, 아, 이 루디아 가정 어떤 모습, 이, 이 가정처럼 됐으면 좋겠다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마음을 열어 말씀의 반응을 보이는 가정입니다.
사도 바울이 안식일에 이제 기도할 곳이 어디 있을까 해서 찾아 나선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찾다가 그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 사도 바울이 가게 되죠. 거기서 뭘 했어요? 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그 강가에는 루디아 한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다른 여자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바울이 기도처를 찾다가 말고 그들에게 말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의 말은 어떤 말일까? 바울이 모여있는 여인들에게 한 말은 무슨 말일까? 무슨 말을 했을까 그들에게? 나는 가까운 아시아, 익숙한 아시아에서 전도하려고 했는데 유럽으로 나를 보내셔서, 이 마게도냐로 보내셔서, 이 빌립보로 보내셔서 어쩔 수 없이 와서 지금 있다고 하면서 마치 오기 싫은 거 억지로 온 것처럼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을 처음 보는 그 여인들에게 했을까? 아니면 바울의 직업이 텐트를 만드는 일이니까 강가에 앉아있는 그 여인들에게 당신들 텐트 필요하지 않느냐고, 내가 만든 텐트가 얼마나 좋은지 아느냐고, 기가 막히게 나는 만들 수 있다고, 필요하면 언제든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얘기하라고 하면서 영업을 그 여인들에게 했을까? 아니면 빌립보라고 하는 이 도시에 대해서 잘 모르니 빌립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해 달라고 하는 말을 이 여인들에게 했을까? 무슨 말을 했을까? 지금 강가에 나와 앉아있는 이 여인들에게. 물론 그런 말도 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말보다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하고 다녔던 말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전했던 말들, 그동안 아시아에서 곳곳에서 전해야만 했던 말들 생각해 보면 이 여인들에게도 같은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그게 뭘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얘기.
사도 바울은 강가에 모여 앉아있는 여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말씀을 들려줍니다. 놀라운 것은 그때 그 여인들 가운데 루디아만 말씀에 대한 반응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오늘 뭐라 그랬어요? 주께서 십사 절 끝에 부분에 주께서 어떻게 했어요? 그 마음을 열어. 그 마음을 열어주셨다. 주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루디아만 말씀에 대한 반응을 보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말에, 누구의 말에 반응을 보이며 사십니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합니다. 그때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을 보였냐면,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베드로는 그 반응을 보인 자들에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라 대답을 해줍니다. 주께서 마음을 열어 말씀의 반응을 보였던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믿고 주께로 돌아온 자가 삼천이나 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었습니다. 마음을 열어주셔서 말씀의 반응을 보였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생명을 얻게 되고 평화를 얻게 되고 기쁨을 얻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누가복음 이 마지막 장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하셨던 그 말씀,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구약 성경의 성취임을 말씀하시면서 믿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했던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은 주님께서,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삶, 그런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루디아의 가정이 그런 가정이었어요. 아, 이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는 은혜. 네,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 주님, 주께서 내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 찬송할 때, 말씀 들을 때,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은혜, 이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모습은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을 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에게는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찬송의 기쁨도 없고요, 예배의 감사와 감격도 없고요, 말씀에 대한 그 감격과 그 말씀의 맛도 모르고요. 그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은 다행이에요. 오히려 마음이 굳어지고 오히려 사단이 그 틈을 노리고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주님, 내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은혜. 마음을 열어주실 때 일어나는 반응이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말씀에 긍정적으로 반응을 가장 잘 나타내는 모습 가운데 하나가 바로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으로 말씀에 화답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동의하는 거예요. 결단하는 겁니다.
그게 말씀에 내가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말씀에 긍정적으로 반응을 나타내는 모습 또 하나가 있는데 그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 마지막 부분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이 말씀에 긍정적으로 반응을 나타내는 모습이 바로 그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으로 응답하면서 그 말씀을 따르는 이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은혜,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은혜를 내게 주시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굳어진 마음, 완악한 마음이죠. 강팍한 마음이죠. 이 굳어진 마음을 가지고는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이 다 뺏어갑니다. 씨 뿌리는 비유처럼 씨가 길가에 떨어져 먼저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열매가 없습니다. 우리가 굳어진 마음, 이 완악한 강팍한 마음 가지고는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말씀 따로 내 생각 따로, 말씀 따로 내 마음 따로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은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가정입니까? 무반응, 무응답, 부정적인 반응, 불신의 반응을 보이는 가정입니까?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게 왜 이게 주, 이게 왜 중요할까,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할까? 반응을 보여야 할 하나님의 말씀에 긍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무응답이나 무반응이나 부정적인 반응이나 불신의 반응을 보이면서 반응을 보이지 않아도 될 말과 환경, 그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거기에 긍정적으로 우리가 반응하며 살아가는 삶을 산다면 이런 삶은요, 관계가 깨지기 쉽고요, 가정과 공동체의 평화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귀가 얇다는 말을 하죠. 어떤 사람의 의견이나 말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쉽게 그냥 수용하는 성향을 말할 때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는 신중을 기하다 너무 신중을 기해 받아들이지 못하는 반면에 세상의 말에, 사람의 말에, 사탄의 말에, 유혹하는 말에, 유혹하는 죄에 너무 귀가 얇아서 고민 없이 그냥 받아들이며 반응을 보이는 것은 아닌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보다 유튜브에서 나오는 얘기를 더 믿고 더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신뢰하지 않고 귀 기울이고 있지 않는, 반응을 보이지 않는 삶은 아닌가. 유튜브에 나온 얘기는 다 믿어. 다 그게 그렇게 되면 다 되는 것 같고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쉽게 믿음의 반응을 보이지 않는 그런 우리의 삶은 아닌가. 우리는 무슨 말에, 어떤 말에, 누구의 말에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이, 여러 사람이 강가에 앉아 바울의 말을 들었지만 루디아의 마음을 주께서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고 그 들은 말씀의 반응을 보인 그 루디아처럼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주께서 마음을 열어주셔서 말씀에 반응하는 이 복 있는 자, 복 있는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이 가정, 바로 이 루디아 가정인데요. 가족이 다 세례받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가족이 다 세례받는 가정이 되었어요. 사도 바울이 전해주는 이 말씀을 듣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죠. 말씀을 따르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 루디아는 또 하나의 반응을 보입니다. 세례를 받은 거예요. 십오 절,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지지난주에 살펴본 고넬료 가정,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께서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셨고요. 고넬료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함께 말씀 듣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오늘 루디아와 그의 가족들도 똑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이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같이 죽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다시 사심같이 나는 예수님과 함께 새롭게 태어났다, 새 사람 되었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게 세례의 의미예요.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모든 죄로부터 용서함을 받고 정결하게 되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함 받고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선언하는 거예요. 세례받았다고 하는 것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교회 공동체의 멤버가 되는 거예요. 한 몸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됐다는 거예요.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주님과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그 누가 그 무엇이 떼어내려고 해도 떼어낼 수 없이 연합한 자가 됐다. 세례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천국 백성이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게 세례받은 거예요. 세례의 의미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루디아와 그의 가족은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을 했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제일 원리가 됨을 선언을 했고요, 가정과 개인의 모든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전환이 되었음을 공적으로 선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빌립보 강가, 아까 빨래하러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 빨래터가 뭐가 된 거예요? 세례터가 된 거예요. 루디아 가정은 빌립보 교회의 시작이 되었고요.
그 집터가 교회 터가 되고요. 빌립보 교회는 유럽 선교의 교두보가 되었습니다. 교두보가 됐어요. 선교의 발판이 됐어요. 유럽에 전해진 그 복음이 빌립보에서 이제 데살로니가로, 베레아로, 아테네로, 고린도로 쫙 유럽 내려오면서 복음이 그 지역으로 퍼져 나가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루디아와 루디아 가정처럼 고백을 하며 선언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세례받았다고 하는 거는 단순히 그냥 세례의식에 참여해서 세례식 가졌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가정, 예수님을 삶의 제일 원리로 삼는 가정, 모든 삶이 일이나 생각이나 모든 것이 예수님 중심으로 전환이 되는 가정, 루디아 가정처럼 여러분들의 가정도 이와 같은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그래서 루디아 가정이 부러운 거예요. 이런 가정처럼 됐으면 좋겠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교두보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 위에 쓰임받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까지 삼 주 동안 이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고넬료 가정처럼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항상 기도하는 가정이 되고, 아굴라와 브리스 가정, 브리스길라 가정처럼 선한 일에 마음이 하나 되는 가정, 하나님 나라 위에 동역하는 가정이 되기를 바라고, 루디아 가정처럼 주께서 마음을 열어주셔서 말씀에 반응하는 가정, 온 가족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삼고 삶의 제일 원리로 삼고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는 가정, 이 가정이 여러분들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이와 같은 가정처럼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